저 피아노 학원 하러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. 그냥 밀양이 좋아서 살러 온 거예요. 애 아빠 고향이기도 하고요. 어쩌다 세상 떠났냐고요? 교통사고였어요. 애 아빠가 평소에 네 밀양에 내려와 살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었거든요. 애는 땅에 흙 밟으며 커야 한대요. 그래서 그냥 내려왔어요. 애 아빠 꿈이었으니까. 그 사람 있었으면 아마 평생 못 내려왔을 거예요. 말이 그렇지 직장도 있고. <laughs> 원래 여자가 더 용감하잖아요. 좋은 땅 있으면 집 짓고 살고 싶어요. 그래서 요즘 땅 보러 다녀요. 원장님도 혹시 좋은 땅 아시면 소개 좀 해주세요.